무바달라 월드 테니스 챔피언십 준결승 십이월 십칠일 밤 아홉 시 tvN SPORTS.
Main eventer, co-main eventer 굉장히 특별한 의미입니다. 게다가 넘버가 걸려있는 경기에서 피피브이에서 co-main eventer, 이건 완전히 다른 레벨로 넘어갈 수 있는 건데 그 기회를 지금 손에 넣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레드 고든이 입장합니다.
네.
팬들이 기꺼이 환호를 합니다. 팬들이 기꺼이 옷을 입습니다.
아, 패디 핌블렛 계속 말씀드린 대로 진짜 지금 유에프씨에서 떠오르고 있는 최고의 스타라고 꼽히고 있는데요.
라이트급 매치의 두 주인공입니다. 십구 승 삼 패 그리고 십구 승 오 패의 두 명의 선수입니다. 스물일곱 살과 서른네 살의 두 명의 선수고요. 신장과 리치의 어드밴티지, 패디 핌블렛이 모두 앞서고 길고 큽니다. 주짓수 스타일과 프리스타일 가지고 있는 두 명의 선수. 하지만 그러면서도 타격적인 측면을 모두 가지고 있는 양 선수의 승부들의 co-main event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the co-main event of the evening. Presented by Hulu's new original series, Welcome to Chippendales, starring Kumail Nanjiani, Murray Bartlett, and Juliette Lewis. Now streaming on Hulu. And now, this fight is three rounds in the U F C lightweight division. Introducing first, fighting out of the blue corner, a freestyle fighter holding a professional record, nineteen wins, five losses. He stands five feet nine inches tall, weighing in at one hundred fifty-five and one half pounds. Fighting out of Astoria, Queens, New York, Jared Flash Gordon!
빅을 딛고 기회를 얻은 선수입니다. 플래시 자레드 고든입니다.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red corner, a mixed martial artist holding a professional record, nineteen wins, three losses. He stands five feet ten inches tall, weighing in at one hundred fifty-six pounds. Fighting out of Liverpool, Merseyside, England, Paddy the Baddy Pimblett!
유에프씨가 인식에 탐나는 재능 삼 연속 퍼포먼스 나잇의 빛나는 영국의 패디 패디 핌블렛입니다.
And when the action begins, our referee in charge, Herb.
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떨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 일 라운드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삼 라운드 승부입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천천히 핌블렛 압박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네. 자, 핌블렛 쪽 역시 신장이 앞서죠. 리치.
자, 쫓아갔었던 고든, 상대편을 노릴 줄 아는 펀치가 있다는 것을 보여줬던 일 라운드 상황.
네. 자, 위아래로 level change, takedown fake 주고 있고, 오!
오! 묵직한 거 주고받습니다.
레프트 카운터 좋았습니다.
앞면 열린 지역으로 펀치가 또 들어가는데요.
오! 자, 핌블렛이 좀 큰 걸 맞았고요.
네. 아, 그거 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들어간 상황에서 고든 이제 전저, 아, 천천히 자신의 펀치가 들어갔다는 걸 보면서 또 들어갑니다.
오, 레프트 다시 한번 들어갔고요. 아, 피해 나갑니다. 이번에 핌블렛이 잘 피했죠.
자, 이번엔 고든이 밀기 시작합니다. 재러드 고든.
네. 자, 고든이 좀 말씀해 주신 대로 전진을 좀 해보기 시작하는데요.
네. 쫓아 들어가는 상황에서의 킥입니다. 펀치를 밀어봤습니다만 고든의 가드가 있습니다.
오, 라이트.
안면에 들어가는 오른손 재러드 고든. 들어가는 킥입니다. 안면 다시 한번 노립니다.
네.
머리쪽 노리면서 펀치를 한번 뻗어봤습니다만 고든 여전히 굳건합니다.
다시 한번. 그렇죠. 방어할 때는 확실하게 해주고 있는 고든이에요.
네.
이, 그렇죠.
벽같이 손을 세우는데요. 네.
핌블렛이 길이도 길고 파워도 뛰어나니까 같이 치고받는 거는 좀 많이 피하고 있죠.
몸쪽 노립니다. 들어갑니다. 핌블렛 들어갑니다. 자, 천천히 안쪽으로 조여가는 왼손입니다.
어, 외력, 외력 고든이 맞췄습니다.
고든.
저 레프트 훅 지금 몇 개째 들어갔죠?
그렇습니다. 열린 안면 쪽으로 좀 많은 것들을 집어넣고 있는 재러드 고든인데요.
네. 어, 라이트 좋았습니다. 핌블렛도.
자, 오른손 집어넣습니다. 또다시 왼손을 시도해보고 있는 재러드 고든. 이렇게 컨비네이션.
어, 핌블렛이 몸을 기울이는 쪽으로.
그렇습니다. 핌블렛 뒷손이 나왔었을 때 또 오픈되는 이 순간들을 노려봤는데
어, 지금도. 네. 아, 저 왼손 훅을 많이 준비해왔는데요. 지금도.
그냥 맞받아칩니다.
네.
Takedown 시도하는데요.
어, 좋고요.
자, 앞면에 펀치들을 서로 간에 좀 교환했던, 하지만 인상 깊은 고든의 펀치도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 크게 휘둘러 봅니다.
네.
쫓아가는 펀치. 재러드 고든.
어?
Takedown 시도!
어, 하지만, 와, 위로 올라왔습니다.
끌고 가나요?
고든이.
고든이 올라갑니다. 가드를 한번 열어놓고 있습니다.
네.
핌블렛.
오, pounding 좋습니다. 일어나려고 하는데 막혔고요, 핌블렛.
자, 몸을 이리저리 한번 틀어보고 있습니다. 재러드 고든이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다리를 올립니다.
자, 다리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어, 머리 밀면서. 자, 오모플라타나 트라이앵글 가능합니다만.
그리고
아, 반대쪽 다리 컨트롤 해줬습니다. 고든이.
아, 나머지의 움직임들을 봉쇄하면서 더 이상의 핌블렛의 하위에서의 움직임들을 차단을 해주는군요.
좋았습니다. 네.
이렇게 일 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아, 아주 타이트한 전략을 갖고 나왔습니다. 이 방어할 때 확실히 해주고.
네. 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단순해 보입니다만 확실한 전략 자체가 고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네.
자, 이제 킥을 좀 섞어주기 시작합니다. 패디 핌블렛. 안쪽 진입하고 있는 재러드 고든.
주라기 공원 그 파크에 나오거든요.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뭔지는 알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어, 어퍼컷 저런 거 좋게 카운터가 될 수 있죠, 핌블렛.
네.
아, 하지만 밀립니다. 고든이 전진 기어 좀 올려보고 있어요.
자, 빨아들이는 건가요? 아니면 이 고든의 압박이 밀리는 건가요? 좀 더 들어가는 재러드 고든.
네.
들어갑니다. 몹니다. 확인해 봅니다. 펀치를 한번 시도해봅니다. 좁은 지역. 자, 옆쪽으로 빠져나가는 패디 핌블렛.
어, 케이지 쪽에 몰리고 있는 핌블렛. 어, 고든이 좀 대놓고 걸어갑니다, 이제.
네.
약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고든 많이.
더 몰죠.
네.
몸을 한번 때려봤는데요.
어, 레프트 훅 좋았고요. Knee kick.
자, knee kick 한번 집어넣었습니다.
잡고 있는데 외력.
이거를 조여주나요?
어, 네.
조여주면서 들어갑니다.
저 외력 조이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를 팔을 좀 더 집어넣습니다.
네. 자, 그리고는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요.
아니, 버, 밀고 있습니다만 이 상황에서 몸을 좀 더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패디 핌블렛 버텨냅니다.
자, 그리고 백으로 갑니다. 아, 그리고 쓰러뜨리, 아, 자, 가까스로 중심 잡았고요, 핌블렛이.
네.
지금 저렇게 세우면 뒤로 칠 수 있겠죠.
자, 재러드 고든이 계속 밀고 있습니다.
네.
핌블렛을 한번 흔들어 놨었던 상황. 자,
아, 저벅저벅 걸어 들어오고 지금 takedown도 대담하게 지금 많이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좀 뽑아내는 그런 그림들이 있는데 버틴다는 느낌이지. 자, 공격은 재러드 고든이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머리싸움 그리고 또다시 안면 쪽 펀치를 집어넣고 있는 재러드 고든. 바디 한번 노립니다. 그리고 안면 들어갑니다.
오, 맞았습니다. 떨어진 순간 라이트 들어갔죠.
조용합니다만 한 방씩 들어가는데 핌블렛이 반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큰 거 노리는 핌블렛.
뒷손 장전, 뒷손 장전. 하지만 돌려주고 있는 왼손.
아, 오, 정면으로 받는 고든.
안면! 자, 이번에는 펜스로 몰고 있는 것은 패디 핌블렛. 하지만 고든의 펀치도 있습니다. 가드 단단합니다.
아, 어, 다시 방어 강화하고 있습니다, 고든. 핌블렛이 파워펀치 내려고 할 때는 방어 강화하고 기세가 꺾이면 다시 밀고 들어갑니다.
열린 순간을 노립니다. 안면 노립니다.
오! 핌블렛의 어퍼컷 통하지 않고요.
그리고 무너뜨릴 준비를 하고 있는 재러드 고든.
저 거의 지금 takedown 거의 지금 완성했습니다.
자, 밀어치면서 펜스 쪽에서 많은 것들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도 고든이 이십이 대 십칠로 유타를 앞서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어, 좋습니다, 핌블렛. 네.
들어가나요? 근데 안면 돌려줬고요.
어, 하지만 보고 있습니다, 고든이.
가드가 엄청 단단한데요.
어, 그리고 레프트 카운터.
돌려줍니다.
네.
고개를 휘둘면서
어, 어퍼컷도 막아내고 카운터 고든이 보고 있습니다.
손에서 아, 이 상황 속에서 눈이 좀 찔렸네요.
어, 네.
This is your only warning you're gonna get. This is a hard warning. You've been having your fingers here when you're fighting.
아, 밀다가 눈이 찔렸네요.
Don't do it again. Here, here.
감점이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라운드 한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자, 로우 킥 날려보는 고든.
자, 크게 한번 던져봅니다.
어, 네.
고든 역시 타격이 좀 더 욕심이 납니다. 몸쪽 밀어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두 번째 라운드 펀치를 휘둘러 봤습니다만 고든은 뒤로 빠져나가면서 이 라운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오, 밀고 들어갑니다.
몸쪽을 쳤고 아래를 보는데
네, 어, 자, takedown 거의 만들었는데 기무라 시도할 수 있죠.
자, 팔 쪽으로 한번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막으려는 시도인데요.
하지만 그래서 뽑았습니다. 외려. 어, 그렇죠. 어, 기무라 다시 노릴 수 있습니다. 기무라. 아, 하지만 팔 탁 당겨서 기무라 풀었고.
다리를 건드려줍니다. 걸고 있는 고든인데
아, 다시 한번 시도인데 버팁니다. 핌블렛이 버텼습니다. 그립. 어, 다시 잠겼죠. 그립. 다시 어, 풀렸고 밑으로 내려가 보는 고든.
자, 재러드 고든.
아, 백으로 가려고 다시 잡아서 찌그러뜨리려고 하는데, 아, 역시 상대가 키가 더 크니까 저런 식의 움직임 조금 grapple 움직임은 쉽진 않습니다. 아, 지금도 백으로 가려고 했는데 핌블렛이, 핌블렛이 막았고요.
자, 밀어붙이는 상황에서 일단은 엘보를 암, 아, 상대편 머리 쪽으로 한번 떨어뜨려 봤는데요.
네.
올라갑니다. 덤입니다. 아, 상당히 유연하군요.
어,
위쪽까지 무릎이 위로 올라오는데요.
키가 또 크니까 저런 게 더 쉽게 가능하죠.
네, 그쪽 다리를 편안하게 하지 못하게끔 하고 있는 재러드 고든.
그리고 다시 내려가죠.
꽤 오랫동안 버티고 있는데
아, 그러다가 안 되니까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고 왔다 갔다 하지만 핌블렛은 거칠게 또 타격으로 응수합니다.
아, 교착 상황이 좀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빠져나옵니다.
네.
핌블렛. 남은 시간 일 분 오십 초.
자, 고든 또 전진합니다.
가드가 너무나 단단합니다.
네. 아, 다시 붙습니다. 자, 관중들은 뭐 좋아하지 않는데요.
아, 다시 미네요. 자, 계속해서 밀어붙임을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타격을 집어넣고 있는 패디 핌블렛.
네. 고든의 왼팔을 뜯어 올리려고 하는 핌블렛인데 고든이 어, 다시 그립 잡고 어, 어, 외려!
그리고
네, 올라갑니다.
야, 자, 반격하면서 뒤를 잡습니다. 뒤, 뒤, 뒤.
어, 근데 백이, 백이 조금 높죠?
고든의 뒤인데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미끄러지기 직전.
떨쳐냈습니다.
네.
그리고 눌러요. 주나요?
어, 근데 뒤집습니다.
핌블렛 길게 밀어붙입니다.
네.
뒤를 잡습니다. 핌블렛.
아, 고든도 grappling 좋습니다, 역시.
자, 다리를 겁니다. 남은 시간 삼십 초.
네.
자, 이번엔 핌블렛 뒤쪽에 노리고 있습니다. 고든이 발을 내리고 있으면 위치가 바뀝니다. 자, 발을 한번 밀고 있는 재러드 고든.
아, 뜯어, 뜯었습니다. 팔 잘 뜯었고. 손목 싸움.
타격은 계속 밀어놓고 있는 패디 핌블렛.
네.
다시 한번 knee kick을 자연스럽게 한번 집어넣어봤습니다. 남은 시간 십 초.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밀어붙이면서 뒤를 타는데요. 뒤를 탔습니다만
자, 다리 훅이 다 감기진 않았고요.
결국 경기는 이렇게 마감이 됩니다.
네.
자, 판정이 뭐 어느 쪽으로 갈지.
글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판정이 묘하게 가면은 이 경기에서 남는 건 안틸로사우루스밖에 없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패디 핌블렛이 원했던 그림은 아니니까요.
네, 맞습니다. 자, 생각보다 너무 힘든 경기였죠, 핌블렛.
음,
본인의 그 박력을 뭐 지난 조던 레비천 전처럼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자,
이거 빠져나가는 장면들. 그러니까 집어넣은 것도 있었습니다.
네.
있었는데, 자, 그리고 여기,
이거 후리기 시도 근데 외려 넘어갔었고, 근데 여기서 고든이 백 타려고 하다가 좀 높았어요.
어휴,
힙 위치가 너무 높이 올라갔죠.
음,
그래서 미끄러졌었고.
We go to the judges' scorecards for decision. All three judges score this contest twenty-nine twenty-eight for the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Paddy!
이십구 대 이십팔 만장일치.
패디!
Paddy!
핌블렛이 이십구 대 이십팔 만장일치의 승리를 따르는군요.
아, 핌블렛 쪽으로 갖고 갑니다. 핌블렛이.
아, 잘해도
I'm here with the winner, Paddy the Baddy.
네.
Paddy, that was a close one.
No, it wasn't. That wasn't close.
아, 근소한 경기가 아니었다고 얘기합니다.
He just controlled me in the third. But no, what, Joe? Have you consulted me manager and see how much you're paying me for this interview? Hey?
Do you think it was, you don't think it was a close fight at all?
No, not at all. I won the first two rounds and then coasted in the third. I knew I was two rounds up, so I, I didn't want to do nothing dangerous and risk losing the fight. I knew for a fact I won the first two rounds pretty easily.
자,
Coming into this fight, did you think that this was gonna be the most difficult test of your U F C career?
본인은 처음에 이 라운드를 너무 쉽게 이겼고 뭐 위험을 무릅쓰지 않지, 않기 위해 삼 라운드는 좀 편하게 했다고 얘기합니다.
Yeah. Jared's one tough motherfucker. Know what I mean? He is one tough man, the trials and tribulations he's had in his life, and he's come back. Hats off to Jared. Something I want to do with Jared now is I've started my own foundation. I want to help some of the charities where he works with, with my foundation. I want to work together. Now we fought in here. I want to work together outside the cage.
That's a beautiful gesture. Now, you have had a meteoric rise in your U F C career, and here you are in, in a pay-per-view.
자, 제라드, 자레드 고든을 조, 어, 존경하다는 얘기, 그리고 최근에 본인 재단도 시작했는데 역시 고든과의 뭐, 어, 같이 이 co-op도 얘기를 해줬고요.
Give us your thoughts on what you would like to see next in the octagon.
We'll see. I'm not gonna lie. I've hurt my right foot in that first round there. It's very, one of the first kicks I threw, my right foot's in a bit of pain. I'm gonna have to get that x-ray, get that looked at, but what do you think, people? Fight of the night or what? Hey! Fight of the fucking night! Who's a hype train? Who's a fucking hype train? Someone say something!
Well, congratulations to you, sir, and I can't wait to see you back in the octagon again.
자,
Paddy the Baddy.
Ladies and gentlemen.
일단 오른발에 이제 부상도 언급을 해줬고, 그리고 아, 역시 뭐 Fight of the Night을 받아야 마땅하지 않겠냐는 이야기도 해줬습니다. 일단은 핌블렛이 어, 승리를 갖고 갔, 갖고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가 났습니다만 어, 내년 삼월에 영국 런던에서 넘버링 대회가 진행이 되거든요.